인천시 삼십 평대 대단지 아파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천 세대 이상 삼십 평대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인천시 삼십 평대 대단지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서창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 평의 최고가 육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더월드 스테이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육억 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간석 래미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송림휴먼시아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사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주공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삼십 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부개주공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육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더 펠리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당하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타운 이 단지 두산 이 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칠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삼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팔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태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칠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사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인천시 계양구 오류동에 위치한 신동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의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래미안 부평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삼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인천시 중구 신흥동 상가에 위치한 신흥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구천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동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팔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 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소래마을 풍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포레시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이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서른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십팔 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에코메트로 십이 단지 한화꿈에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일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칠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송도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육 위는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의 최고가 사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오억 팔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금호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삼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햇빛마을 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칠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인천시 서구 왕길동에 위치한 검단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산곡한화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우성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팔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칠억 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어울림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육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인천시 동구 송현동에 위치한 솔빛마을 주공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칠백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센트럴 에일린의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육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칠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구 평 최고가 십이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구월힐스테이트 롯데캐슬골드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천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칠 층에 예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동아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칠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팔억 사천이백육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이백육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동아풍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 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팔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